안녕하세요. 나와 같이 걸을까의 Brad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영어회화 패턴은 can you 동사 me 형태입니다. 뭐뭐를 나에게 동사해 줄래 라는 의미였는데요. 과연 이 패턴을 가지고 어떻게 문장을 만들어서 사용되는지 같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컨텐츠로 쓰인 영어회화 패턴은 영어회화뿐만 아니라 영작문까지 한 번에 정리하실 수 있으며 오 분 투자로 부담 없이 익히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Can you 동사 me 형태의 패턴 같이 살펴볼게요. Can you 동사 me 형태는요, me 다음에 뒤에 또다시 목적어가 들어갈 수 있는 사형식 형태였어요. 이때 동사는 사형식 동사들이 들어가고 간접 목적으로 me, 직접 목적으로 들어가는 표현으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의미로는 뭐뭐를 나에게 동사해 줄래 라는 표현으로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자, 뒤에 예문들 보시면서 하나씩 살펴볼게요. Can you 동사 me 형태의 example sentence 살펴보겠습니다. Can you give me your phone number 형태 나왔는데요. Give me your phone number 형태. Give는 역시나 사형식 동사였었죠. 그 다음에 me라는 간접 목적어에 your phone number 해서 직접 목적어까지 잘 나왔네요. 의미로는 전화번호 좀 가르쳐 줄래 라는 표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Can you give me some advice? Give me some advice 라는 표현이었고요. 충고 좀 해줄래 라는 표현으로 만들 수 있었네요. Can you give me a reason? Can you give me a reason? Give me a reason 형태 나왔는데요. 이유를 말해볼래? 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죠. Can you show me the way? Show me the way 라는 표현이었고요. 길 좀 알려줄래요? 라는 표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Can you show me your room? Show me your room 형태가 나왔네요. 네 방 좀 보여줄래? 라는 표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Can you tell me your secret? Can you tell me your secret? Tell me your secret 이란 표현이었고요. 의미로는 네 비밀 좀 말해줄래? 라는 표현으로 사용되었습니다. Can you 동사 me 형태의 writing practice 한번 살펴볼게요. 전화번호 좀 가르쳐줄래? 라는 표현 어떻게 만들 수 있었죠? Can you give me your phone number? Give me your phone number 형태로 만들 수 있었죠? 충고 좀 해줄래? 라는 표현은요. Can you give me some advice? Give me some advice 라는 표현 만들 수 있었고요. 이유를 말해볼래? 라는 표현은요. Can you give me a reason? Give me a reason 형태로 만들 수 있었네요. 길 좀 알려줄래요? 라는 표현은요. Can you show me the way? Show me the way 라는 표현으로 길 좀 알려줄래요? 라는 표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네 방 좀 보여줄래? 라는 표현은요. Can you show me your room? Show me your room 형태로 만들 수 있었죠. 네 비밀을 좀 말해줄래? 라는 표현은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Can you tell me your secret? Can you tell me your secret? 이란 표현으로 만들 수 있었죠. Can you 동사 me 형태의 내용을 지금까지 배우셨는데요. Final summary 한번 해볼게요. Can you 동사 me 형태인데요. 동사는 사형식 동사였고 간접 목적어 me에 뒤에 직접 목적어 형태 등이 들어갈 수 있었죠. 의미로는 뭐뭐를 나에게 동사해줄래 라는 표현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can you 동사의 me 형태에 들어가는 부분을 배우신다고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앞으로도 하루 오 분 투자해서 저랑 같이 단어 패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